고난주간 첫째 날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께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저는 있는 공동체를 섬기고 있는 이한길 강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 말씀 중 하나이죠. 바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대해서 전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시기 위해 준비를 하십니다. 예루살렘 가까운 곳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님이 두 제자를 보내어 주님께서 쓰실 짐승을 가져오게 하시죠. 그리고 그 짐승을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진정한 왕께서 입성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중요한 것은 그 짐승이 나귀였다는 것입니다. 보통 왕이 타는 짐승이라고 생각을 하면 아주 크고 당당한 모습을 자랑하는 말, 백마를 생각하기 쉽고 멋있을 것 같은데 왜 예수님께서는 나귀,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걸까요?
그 이유는 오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시온 딸에게 이르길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구원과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고 참된 자유와 평화를 주시기 위해 오셨는데 그 방법은 무력과 위세가 아닌 겸손이었죠. 겸손의 핵심은 그냥 나를 무조건 낮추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순종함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겸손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으면서 나는 과연 겸손함이 무엇이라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었을까? 나는 겸손하게 제자된 삶을 살아가려고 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하여 연약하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셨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셨습니다. 그분의 의나 위세를 드러내시기 위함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순종하셨죠. 그것이 예수님의 겸손함이었습니다. 평화의 왕이자 겸손의 왕이시고 구원의 왕 되시는 예수님을 나의 입술로만 고백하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라갈 수 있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진정한 겸손함으로 채워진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함께 살펴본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지금까지 생각해온 겸손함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겸손함에는 어떠한 차이가 있나요? 두 번째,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겸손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지금 내가 내려놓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과 질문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그 길을 함께 따라가고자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자 합니다. 나의 의나 위세를 드러내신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하여 전적으로 그 길에 순종함으로 겸손함을 보여주신 우리 예수님, 예수님의 그 겸손함이 나의 겸손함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겸손함이 나의 기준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 말씀에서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